안녕하세요. 규니의 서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멀티플라이어 이펙트라는 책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멀티플라이어 이펙트라는 책은 우리나라의 이천십사 년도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년 전에 이천십이 년도겠죠? 멀티플라이어라는 책으로 리즈 와이즈먼이라는 저자가 먼저 소개를 한 책이에요. 이 책의 반응이 좋아서 그런지 이 년 후 이천십사 년도에는 리즈 와이즈먼이라는 저자가 역시 멀티플라이어 이펙트라는 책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를 했죠. 이 책은 루이스 앨런이라는 분과 공저를 했어요. 두 분이서. 근데 이 두 분의 이력이 되게 흥미롭습니다. 먼저 리즈 와이즈먼이라고 하는 분은 미국 실리콘밸리에 본부를 두고 있는 더 와이즈먼 리더십 센터의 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으시고, 학교에서는 조직 행동학을 석사학위로 공부하셨고, 이후에는 하버드 대학, 뭐 예일 대학, 스탠포드 이런 학교에서 강의를 많이 하셨죠. 루이스 앨런이라는 분은 언어 병리학, 특수교육학 이런 과목들을 전공을 하셨고, 석사 취득하신 이후엔 삼십 년 동안 교직 생활을 했다고 하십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삼십 년 동안 교직 생활한다는 것은 정말 존경받을 일인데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는 모녀지간이라고 합니다. 네. 루이스 앨런은 어머님이시고 리즈 와이즈만은 따님이 되겠죠. 그래서 모녀지간에 아주 귀한 업적을 남기신 셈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 만드신 분들도 모녀지간이 되겠습니다. 이 책의 또 다른 특징을 말씀드리면 총 여덟 챕터, 팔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앞에 일, 이 챕터는 조직에서 리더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좋을지 보여주는 좋은 예와 안 좋은 예를 가지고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챕터 삼부터 팔까지는 멀티플라이어 리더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멀티플라이어 리더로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많은 사례와 더불어 제공이 되고 있죠.
또 한 가지 저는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가 각 챕터마다 멀티플라이어 효과를 실험해 볼 수 있는 효과적인 질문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질문 이후에는 작은 조직이든 큰 조직이든 어디에서든 쓸 수 있도록 시트지가 제공이 되고 있다는 거죠. 각 장마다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은 상당히 효과적인 부분이고 독자로 하여금 매력을 느끼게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장을 시작하기 전에 이 책에서는 두 개의 용어를 정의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멀티플라이어 리더입니다. 멀티플라이어 리더는 주변인들을 똑똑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 주변인들의 장점을 파악을 하고 그것들을 부각시킴으로써 어떠한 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창의적이고 주도적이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코치 역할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질문의 유형을 보면 코치가 하는 질문과 너무나 흡사 닮아 있어요. 두 번째 유형은 diminisher 리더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리더는 문제 해결을 본인이 합니다. 주변인들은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어찌 보면 어, 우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 리더의 형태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각각의 유형들을 많은 사례들과 더불어 비교해주고 있고 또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멀티플라이어 리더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해야 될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본인이 그 문제에 직접 들어가서 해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같은 구성된 조직원이든 또 함께하는 팀원이든 간에 토론을 통해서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구성원들 각자의 개성과 장점들을 이미 별명을 붙여놓듯이 파악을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독려해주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쏟을 수 있도록 기다려준다는 거죠. 저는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반면 diminisher 리더는 기다리지 못하는 거죠. 경력이 쌓이다 보면 문제를 보는 즉시 답이 보이는데 구성원들이 헤매고 있는 거가 못마땅한 거죠. 그래서 바로 그 문제 현장에 들어가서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의 지혜대로 해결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조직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봤지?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는 거야. 열심히들 하라고. 그리고 이제 본인은 퇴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해결하는 모습이 구성원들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데이터를 하나 제시해 준 게 있는데, 멀티플라이어 리더는 구성원들의 능력을 이백삼십 퍼센트를 끌어올린다고 합니다. 이백삼십 퍼센트, 두 배가 넘는 숫자라는 거죠. 근데 반면에 diminisher 리더는 조직원들의 능력을 사십 퍼센트밖에 쓰지 못한대요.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활용하는 게 정상이라고 하면, 아니 기준이라고 하면 오히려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되는 셈이죠. 거의 여섯 배에 가까운 차이가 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조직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혹은 함께 뭔가를 이뤄나가는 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어, 저의 수업을 떠올려 봤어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는 diminisher 리더였어요. 아이들이 모르는 문제를 가져오면 즉문즉답이죠. 어떤 문제든 가져와봐. 내가 다 해결해 줄게. 거의 문제 푸는 그 스킬을 자랑하듯이 과시하듯이 하는 모습을 생각을 했어요. 아이들이 보기에는 와, 우리 선생님이 어, 해답지 없는 다른 풀이로 문제를 빨리빨리 해결해 주네 하면서 구경만 하고 있는 건데 그거를 못 알아차린 거죠. 근데 이 책을 읽고 나서 diminisher 리더가 아닌 멀티플라이어 리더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코치를, 코칭을 배, 배우면서 이 책을 읽었기 때문에 더 그런 효과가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가져왔을 때 제가 바로 풀어주기보다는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이게 어려워요 라고 가져오면 바로 물어봐요. 자, 문제를 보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좋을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게 이런 이런 공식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거를 쓰면 해결이 될 것 같니? 라고 대화를 시도를 하죠. 그럼 문제를 풀 의지가 있는 아이들은 자기 지식 안에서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답을 찾아가게끔 하죠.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느낀 거는 처음 부분은 어, 되게 이뤄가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 다음부터는 본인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들을 키워주니까 오히려 혼자 해결할 문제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반면에 저는 수업을 쉽게 이끌어갈 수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아마 회사에서 조직을 운영을 하든 가정에서 본인이 리더가 돼서 가정을 이끌어가든 아니면 형제들이나 동료 팀들 간에서도 리더십이 필요한 경우 방법을 좀 바꿔보면서 멀티플라이어 같은 그런 리더의 모습을 갖춰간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는 색깔도 이쁜 노란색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책에는 아주 작은 습관이 얼마나 큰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지에 대해서 <clears throat> 효과를 주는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요즘 일교차가 심한 날씨를 겪으면서 수업이 좀 많은 때는 살짝씩 기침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제가 실수를 좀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더 쌩쌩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규니의 서재를 오픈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놀러 오세요. 그럼 안녕.